울 은평경찰서는 11일 지적장애인을 속여 은행 대출금 수백만 원을 가로챈 혐의로 박모 씨를 구속했다고 밝혔습니다. 박 씨는 지적장애인 김모 씨를 꼬드겨 김 씨 명의의 주택청약예금을 해약하도록 하거나 저축은행에서 대출을 받도록 하는 수법으로 지난 3월 11일과 지난달 4일 두 차례에 걸쳐 500만 원을 가로챈 혐의를 받습니다. 사기 전과 21범인 박 씨는 찜질방에서 우연히 만난 김 씨가 지적장애 2급이어서 경제관념이 부족하다는 점을 알고 범행에 이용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박 씨는 책임을 피하려고 자신이 받은 돈 일부는 김 씨 고시원비로 썼으며 나머지 돈은 김 씨 친구에게 줬다는 내용의 사실 확인서를 작성케 했던 것으로 드러났는데 이 과정에서 박 씨는 김 씨에게 주먹을 휘두르기도 했습니다. 김 씨 부모의 신고로 붙잡힌 박 씨는 경찰 조사에서 김 씨가 대출 방법 등을 몰라 도와주었을 뿐이라고 진술했습니다. 박 씨는 은행에 함께 방문해 보호자 행세를 했는데 은행 직원은 그의 신원을 확인하지 않았습니다. 이와 관련 경찰 관계자는 지적장애가 있더라도 김 씨처럼 성인이면 금융거래가 가능하기 때문에 은행이 박 씨가 정말 보호자가 맞는지 확인할 의무는 없다면서 거래자가 지적장애가 있으면 금융기관이 보호자에게 연락해 피해를 예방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.